괄호 2번을 보자. 수직선을 먼저 생각할게. 1은 루트 1, 2는 루트 4, 3은 루트 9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럼 이 n 값의 범위가 1, 4 미만 이렇게 됐을 때 루트 n의 가우스를 취한다면 n이 1하고 4면은 이쪽에 존재하는 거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고. 그래서 루트 n의 가우스는 1이 되겠다. 그럼 두 번째는 요 부분이야, 요 부분. 가우스를 하게 되면 2가 돼. 그 다음은 3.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은 n이 81하고 100일 때 9가 되겠지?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루트 100의 가우스가 하나가 남겠는데 그거는 10으로 계산하면 되고. 그럼 1이라는 값은 4에서 1을 뺀 것만큼 나오고 2는 9에서 4를 뺀다. 3은 16에서 9를 뺀다. 근데 이렇게 하면 규칙성이 보이겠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쓴 거보다는 이렇게 쓰니까 더 보이는 게 있지. 1은 1, 2는 2, 3은 3 이렇게 말이야. 그래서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의 제곱 이런 일반항스러운 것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 그래서 괄호 2번에서 계산하라고 하는 거는 n은 1부터 9까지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에서 n의 제곱을 뺀 거에다가 이제 마지막 10을 하나 따로 더해주면 됐던 거죠.
그래, 일반항이 이렇게 구해져 버리면 그 다음 계산은 시그마 계산, 산수로 해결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라는 규칙을 파악하는 거, 이런 연습을 해주면 좋아요.